자, 안녕하세요. 꿀코인입니다. 오늘 소개할 코인은 바로 헤데라 코인이고요. 현재 헤데라 방향성과 진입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헤데라 보유하신 분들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주시고 신규로 접근 원하시는 분들도 잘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꿀코인 채널에 큰 도움이 되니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현재 차트 보시게 되면 일봉 차트고요. 제가 헤데라 뭐라 말씀드렸어요. 어제 영상 업로드 했는데 어제가 이십일 일이죠. 팔십이 원대 지지 지켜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정확히 어제 캔들 팔십이 원 지지 지켜주고 오늘 이십이 일이죠. 현재 십오 시인데 어제 말씀드린 대로 팔십이 원에 진입하셨으면 현재 고점 팔십육 점 팔 원대입니다. 거의 진입시드 대비 오 퍼센트 수익이에요. 오 퍼센트 수익. 저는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오를 것으로 보고 있고요. 다만 전 영상 안 보고 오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상승할 때 ascending 패턴 만들어주고 상승할 때 저항과 지지가 강하게 받는 곳 어디예요? 칠십사 원이죠. 두 번째 재차 상승 retest 할 때도 칠십사 원 지지를 받아주면서 상승 보여주었어요. 이후 두 번째 저항 어디라고 말씀드렸어요? 팔십이 원대. 이때까지 지지 저항 많이 받아준 곳 팔십이 원까지 체크해드렸죠. retest 하면서 상승할 때 고점 어디까지 올라가줬어요? 백이 원대까지 상승 보여주고 여기서도 저항 보시면 구십이 원대죠. 다음 캔들도 보시면 구십이 원 저항 라인에 윗꼬리 남길 때 조정 나오는 모습 보시면 팔십이 원에서 지지 한번 받아주고 하방 이탈 됐을 때 첫 번째 지지 라인인 칠십사 원, 칠십사 원에서 지지 받아주는 모습 체크해드렸고 재차 상승 retest 할 때 팔십이 원에서 저항 한번 받아주고 저항 돌파하면서 구십이 원 저항 라인까지 상승 나와주었습니다. 그럼 제가 다음 어디서 지지를 받아준다고요? 팔십이 원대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재차 상승 바라보고 있다. 정확히 팔십이 원 지지 받아주고 어제 업로드 한 뒤에 오늘 어떻게 됐어요? 지지선에서 반등을 가지고 상승 나와주었죠. 이런 대응들 또는 앞으로의 방향성 다 꿀코인 텔레그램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혼자 매매하시면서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놨으니 지금 바로 입장하셔서 같이 수익 챙기고 시드 늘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입장하실 때 여러분들에게 요구되는 거 일절 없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이후 방향성 브리핑 이어가자면 볼린저 밴드 상단선까지 상승 바라보고 있고요. 상승 이후에 조정 나와주는 모습 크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가 올라간다고 여러분들의 돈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승할 때 꼭 분할 익절이라도 꼭 해주세요. 이어서 네 시간 봉도 체크해 드릴게요. 네 시간 봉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팔십이 원 육십일 선 라인대죠. 이평선 정별 보여주고 육십일 선 지지받고 상승하는 모습 보고 계실 텐데 현재 보이시는 이십일 선 저항 돌파해 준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볼린저 밴드 상단선까지 상승 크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정확한 진입 타점 잡아주셔야지 수익 챙겨가시는 거예요. 잘못된 방법으로 진입하신다면 손실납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고요. 추가로 내년에 뭐 있어요 여러분들? 반감기 있습니다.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준비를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데에 물려 계시면 안 되겠죠. 사 년에 한 번 있는 반감기도 놓치시면 안 되잖아요. 제가 다 도와드릴 테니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 댓글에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놨으니 바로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반감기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차트 갖고 있던 코인들 추천 나갔던 인증입니다. 텔레그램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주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이 되고 있고요. 손실 중에 있는 코인도 손절 타점 잡아서 탈출 도와드리면서 이후 전망이 궁금했던 코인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직도 장기적으로만 투자하실 건가요? 내년에 비트 반감기 있잖아요. 여러분들 괜히 물려있는 코인 때문에 사 년에 한 번 나와주는 반감기 또 놓치실 거예요? 물론 다른 메이저 코인들 장기적으로 보면 상승 나와주겠죠. 근데 언제까지 기다리시기만 할 거예요. 저희는 내년에 있을 반감기를 위해 수익만 챙겨서 나와주시면 된다고요. 꿀코인 텔레그램 방에서는 주기적으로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가량 구독자분들에게 수익 챙겨드리고 있고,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두었으니 코인 관련 뉴스와 비트 흐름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세요. 지금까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 가지고 구독자분들에게 보답해드리겠습니다.